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십자가에 달려 장사되었고 죽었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영적 상태는 죽었다고 선포하는 것으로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여겨라. 가치 없는 자로 여겨라. 자기를 부인해라. 내 인간적인 계획과 방법을 내려놓아라. 죽었다. 의미 없다. 가치 없다. 그거 붙들고 고생하지 마라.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또한 예수님은 자기 부인에 대한 말씀 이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날마다 제 십자가, 자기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 주님은 자기 십자가란 말을 썼을까? 이 자기 십자가란 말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 십자가는 죄성으로 인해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아픔, 죄의 지배로 인해 야기되는 문제와 어려움, 쉽게 벗어나기 어려운 상황과 환경, 또 육체의 가시와 질병, 또 실수와 실패, 인생을 짓누르듯 자유하지 못하게 하며 억누르듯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그 길에서의 장애물과 같은 문제와 어려움, 아픔과 고통, 자기 십자가. 나의 죄와 허물로 인해 나를 괴롭히는 문제와 어려움이 삶을 괴롭힐 뿐만 아니라 걸어가야 할 길을 걸어가지 못하게 하고 감당해야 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도록 하는 안타까움. 자기 십자가, 자기 십자가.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회피하지 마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따른다는 이유로 오늘이라는 삶을 거절하지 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이유로 오늘 내 서 있는 현재의 삶조차도 거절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십자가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따른 사람의 역할, 즉 사명에 따른 십자가입니다. 사명의 십자가. 다름 아닌 우리 주님이 지신 십자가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죄가 없으셨습니다. 근데 그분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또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니 우리도 원래 창조 목적, 내가 이 땅에 존재될 이유의 목적에 따른 삶이 회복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오늘 우리의 관심은 다름 아닌 내가 만든 십자가를 지는 건 당연한 일이고, 오늘 우리의 관심은 사명의 십자가에 우리 모든 초점을 둬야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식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면 전부인데, 내 타락한 본성이 하나님 음성 잘 못 듣게 만들고 인도하심을 잘 식별하지 못하게 하니까 어렵게 느껴져서 그거 거절하고 그냥 내 삶 누군가에게 맡겨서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 해결해주고 삶이 그냥 살만하면 내 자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나의 사명의 길을 통해 나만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자유를 통한 영광을 거절하고 그저 세상에 내 삶을 의탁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 이전의 그런 삶의 잘못된 결정과 선택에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주님만을 온전히 따르도록 자기 십자가를 통해 나를 도리어 지켜주시는 것입니다.